대손금 및 대손충당금에 대한 세무조정을 보도록 할게요. 먼저 대손충당금 T계정을 그리시고 나서 먼저 대손됐던 거 요게 신고조정인지 결산조정인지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요건에 충족하는지, 즉 시부인 여부를 판단하게 돼 있어요. 요게 첫 번째죠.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대손충당금에 대해서 이제 한도 계산하기 전에 정기 유보 있던 것을 우리 어떻게 합니까? 유보 추인해 주는 거죠. 그래서 정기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에 대해서는 바로 다음에 우리 손금 산입해 갖고 유보 추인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총액법이기 때문에 기말 잔액이 설정액이 되는 거예요. 요 순서를 알고 계시면 되는 거죠. 따라서 제일 먼저 할 게 뭡니까? 우리 정기 대손충당금 손금 추인해 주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대손충당금 한도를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회사 설정액은 기말 잔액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 한도하고 비교해 갖고 만약 우리 한도 초과일 경우에는 손금불산이 우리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 그 다음에 유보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한도 미달일 경우 우리 대손충당금은 결산조정입니다. 따라서 세무조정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 대손금하고 대손충당금의 세무조정은 이 순서대로 하면 웬만큼 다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